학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신훈의 이승현 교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누가의 구약성서 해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누가와 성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개론적으로 조금 알아보았습니다. 그렇지만 누가에게 있어서 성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누가의 구약성서 해석에 대해서 좀 더 심층적으로 세부적으로 자세하게 한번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미 제가 handout을 이렇게 누가의 구약성서 해석 두 페이지짜리 handout을 나눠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출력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구약성서입니다. 자, 구약성서. 예수님 당시에 구약성서는 타나라고 하죠. 타낙이라고 그러죠. 타낙이라고 그러는데 구약성서 토라, 너빔, 크투빔. 토라는 율법서, 그 다음에 너빔은 선지서, 크투빔은 기타 성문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보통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복음서를 읽다 보면 대부분의 경우는 성문서 세 번째 기타 부분을 언급을 하지가 않죠. 그래서 구약 성경의 일을 이루기 위하여 라고 할 때 보통 구약 성경을 지칭하면서 율법 혹은 율법서 혹은 선지서, 율법과 선지자 이렇게 두 개가 언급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것입니다. 율법과 선지서. 그런데 재밌게도 세 번째 성문서는 보통 잘 언급이 안 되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누가복음 24장 44절을 한번 펴서 읽어보세요. 누가복음 24장 44절을 펴서 읽어보시면은 거기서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시죠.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들이 내게 적용돼서 내가 그것을 이루어야 하고 성경에 내게 기록된 모든 것들이 다 성취돼야 하는데 그 성경을 지칭을 하면서 선지자와 율법과 선지자와 그 다음 시편 이렇게 세 개가 언급이 되죠. 세 부분이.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 구약 학자들은 예수님 당시의 구약 성경이 정경화가 되었다 확고하게 라고 믿는데 거기에 약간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일단 구약 성경은 타낙이라고 하죠. 타낙. 타낙 보이시나요? 그래서 요거는 토라, 율법서, 그 다음에 낙은 너비임, 선지서, 그 다음에 이거는 커투빔, 그래서 타낙, 토라, 너빔, 카투빔, 율법서, 선지서, 그 다음 기타 성문서인데, 토라 같은 경우는 페르시아 시대면은 언제쯤이냐면 기원전 한 586년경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가 되죠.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바빌론 사람들이 와서 남유다 사람들, 북이스라엘은 이미 아수르에 의해서 이미 침공을 당하고 멸망을 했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586년경에 성전이 파괴되고 다 이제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그러고 나서 이제 70년 정도 있다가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바벨론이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에서 멸망을 당하는데 페르시아의 황제였던 사이러스, 고레스가 이사야서에 나오죠. 이스라엘 사람들을 팔레스타인 땅으로 돌아가도록 허용을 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한 517년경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기원전 이 정도의 제2성전을 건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페르시아 시대에 토라, 율법서는 확고하게 성경적인 권위를 가진 것으로, 정경화된 것으로, 성경적인 권위를 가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가진 성경으로, 즉 정경화된 것으로 인정을 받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스라서랑 느헤미야서를 읽다 보면 포로 이후잖아요, 그죠? 율법이 새로 발견돼서 율법의 권위가 인정받고 율법을 따라 살게 되는 그런 뭐 일들이 드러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좀 흘러서 한 323년 같은 경우는 기원전 알렉산더가 등장을 하죠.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도 그리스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죠. 다시 말하면 그리스 제국이 지중해 연안을 다 다스리게 되죠. 그래서 그리스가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한 80년경 정도 BCE죠. 그때는 이제 로마가 등장을 하죠. 로마. 그래서 로마의 아우구스투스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페르시아 시기에 아마 토라는 정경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굳건한 위치를 가지게 되고, 선지서는 이 헬레니즘 시대에, 그리스 시대에, 로마와 그리스 사이에 뭐 기원 2세기, 3세기 정도, 3세기 정도에 선지서는 성경으로서 정경화가 되죠. 그러면 성문서는 어떻게 되나? 성문서는 그 권위가 인정받았지만 확실하게 정경으로 인정되는 것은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니까 한 30년 정도로 봤을 때 30년 CE가 되겠죠. 예수님. 이때 권위가 인정을 받지만 보통 한 70년 제2성전 끝난 다음에 잠니아라고 하는 회의가 열립니다.
잠니아에서 회의가 열리는데, 팔이 좀 아프네요. 자, 들고 있으니까. 자, 잠니아에서 회의가 열리는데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토라는 제일 먼저 canonize, 정경화되고, 선지서는 그 다음 크투빔이 제일 마지막으로 정경화되는데, 제2성전이 70년에 파괴가 돼버려요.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유대인들의 종교에는 두 가지 중요한 게 있죠. 하나는 성경, 또 하나는 성전. 그런데 성전이 파괴돼 버렸어요. 90년, 70년에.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모든 권위가 다 성경으로 가게 되죠. 그리고 성경의 해석이 중요하게 되죠. 그래서 성전이 파괴된 다음에 잠니아라고 하는 곳에서 랍비들이 모입니다. 랍비들 총회가 열려서 이제 성경에 대한 정경화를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는데, 그때 이제 성문서가 최종적으로 정경화가 되죠. 이 말은 여기서 계속 권위 있는 성경으로 간주가 됐지만 정경화가 됐다는 말은 이제 여기서 더 이상 더하거나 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시편, 잠언, 전도서 뭐 외에 이제 더 이상 더할 수 없는 거죠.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딱 정해져서 뺄 수도 없고 더할 수도 없고, 내가 쓴 책이 성경이야 더할 수도 없고, 이건 안 돼 뺄 수도 없고, 확정돼 버린다라는 거죠. 확정. 투표가 확정, 투표 엊그제 우리 4월 15일 날 투표했잖아요. 총선에서 확정되면 이제 끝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율법서, 선지서, 기타 성문서들로 나누어지는데, 율법서와 선지서는 권위가 예수님 당시에 확고했어요. 그런데 성문서는 약간 뭐랄까 경계가 분명치 않았다. 권위 있는 성경이었지만, 그래서 잠니아 때에 최종적으로 확정이 된 것으로 학자들은 간주를 하고 있다. 그렇지만 그 사실이 시편이나 이 성문서의 어떤 성경적인 권위가 약했다라는 것은 아니고, 성경적으로 권위를 인정받고 있지만 이제 더 이상 빼거나 더할 수 없도록 최종적으로 정경화된 것은 이제 70년 정도로 본다. 70년, 80년, 혹은 약간 그 이후로 제2성전 시대 성전이 파괴된 그 직후로 본다. 그래서 1세기 말에는 유대인들의 성경이 정경화되어 버렸다라고 이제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포인트인데요. 기독교는 유대교 내의 메시아적 운동으로 시작했다. 자, 기독교의 시작은 바울이 아니라 예수님에게서 발견이 되죠. 근데 예수님이 처음 등장했을 때 어떻게 하나요? 본인이 나는 이제 새로운 종교를 하나 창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아니면 이제 나는 유대교를 떠나서 기독교라고 하는 새로운 종교를 만들겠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셨죠? 예수님이 12 제자들을 세우셨어요. 뭔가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을 하죠. 즉 이스라엘을 재건하시고 회복하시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 사역이 팔레스타인 땅을 넘어선 적이 없으시죠. 팔레스타인 땅 안에서 머물러 계셨어요.
다시 말하면 유대교 안에, 제2성전 유대교 안에 바리새인도 있었고 사두개인도 있었고 그 다음에 쿰란 공동체도 있었고 수많은 공동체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로 메시아적 유대교로 기독교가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다른 유대교 종파들은 메시아에 대한 기대만 하고 있었지만 예수운동은, 기독교는 예수님이 바로 그 약속된 메시아다라고 하는 사실, 그분이 오셔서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성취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근거로 자신들의 정체성을 발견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시작은 유대교 내에서 메시아적 운동으로 시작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 유대교가 구약 성경을 성경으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운동도 초기 기독교도 구약 성경을 통해서 자신들의 어떤 그런 믿음을 표현하고 입증하고 예수님을 설명하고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처음 기독교인들이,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구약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은 어땠을까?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해볼 수가 있겠죠. 처음 예수님의 제자들이 초기 기독교에서 구약 성경을 자신들의 성경으로 받아들였는데 해석하는 방식은 어땠을까? 자기들만의 독특한 방식이 있었을까? 아니면 기존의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을 해석하던 방식을 그대로 따랐을까? 예, 처음에는 유대인들이 하던 해석학적인 방법을 그대로 따랐어요. 그대로 따랐는데 이 유대인들의 해석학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미드라시죠. 미드라시. 미드라시는 키워드를 통해서 해석을 하는 것. 그 다음에 쿰란 공동체 같은 경우는 그 과거에 기록된 성경은 자기들을 위해서 쓰여졌기 때문에 자신들의 삶에 계속 적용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런 것들. 그런데 처음에는 유대인들의 해석학적인 방법을 따라서 구약 성경을 해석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떻게 될까요? 기독교인들의 크리스찬 방식으로 해석하는 방식이 자꾸 변화되게 되죠. 자꾸 새로운 방법이 변화되게 되죠. 왜냐하면 자신들의 새로운 믿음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해석, 새로운 전제, 새로운 신학적인 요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무언가 좀 변화를 가져와야 되는 거죠. 그 중에서도 크리스찬들의 구약성서 해석을 가장 결정적으로 바꾸어 놓은 것은 바로 기독론이죠. 기독론. 예수는 누구인가죠. 즉 구약성경이 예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담고 있다라고 믿게 되는 순간 이제 기독론 쪽으로 구약성경을 해석하면서 유대인들의 해석과는 차이가 나게 되는 거죠. 유대인들은 율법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선지서고 그 다음 성문서인데 기독교인들에게는 구약성경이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율법서보다도 선지서가 더 중요하게 부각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복음서라든지 바울을 보게 되면 그 선지서에 대한 인용이 율법서에 대한 인용, 즉 모세오경에 대한 인용보다도 월등하게 많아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처음에 초기 기독교는 유대인들의 구약 해석을 그대로 따랐다. 그렇지만 시간이 갈수록 어떻게 된다? 새로운 기독교 해석 모델을 개발하게 되고 발전시키게 된다. 자, 새로운 기독교 해석 모델을 개발하고 발전시키게 된다. 자, 첫 번째 포인트예요. 첫 번째 포인트. 구약을 해석하는 기독교의 새로운 해석 모델에서 동기는 무엇이었을까? 동기. 이들이 구약 성경을 인용하고 해석하는 제일 중요한 동기는 무엇이었을까? 자, 유대인들의 구약 해석을 보게 되면 율법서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높고 율법서, 즉 모세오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율법을 해석하고 설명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초기 기독교는 구약 성경을 인용하면서 율법에 대한 해석보다도 자기들의 새로운 믿음, 예수님에 대한 새로운 믿음, 크리스찬으로서 자기들의 새로운 정체성, 이 새로운 운동을 정당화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구약 성경을 해석을 해 나가죠. 그래서 초대교회의 구약 성경 인용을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왜 예수가 죽었는지, 살아나야 했는지, 이런 일들을 했는지, 그 다음에 왜 교회가 존재하게 되었는지, 왜 우리가 크리스찬들이 존재하게 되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인용들이 많이 등장을 하죠. 그런 목적을 위해서 성경을 인용을 하고 있죠. 근데 동시대에 예수님 당시에, 바울 당시에 유대인들의 성서 해석을 보게 되면 그런 해석보다도 율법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풀 것인가 쪽으로 많이 초점이 맞춰 있죠. 그래서 크리스찬들의 구약 성서 해석은 기독론적인 해석, 이 주가 이루고, 두 번째는 자기 자신들의 정체성, 크리스찬들의 새로운 정체성, 새로운 믿음을 설명하기 위한 방식으로 구약 성경이 인용이 되고 있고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경이 구약 성경밖에 없었죠. 신약 성경이 없었으니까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어떤 마음으로 읽었겠어요? 여러분 아침에 성경을 읽으셨을 텐데, 묵상을 하셨을 텐데 어떤 마음으로 읽으시나요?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은혜는 무엇이고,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인가 라는 마음으로 읽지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데 초기 기독교의 우리 성도들은, 제자들과 예수님의 사도들은 조금 더 자기들의 날마다의 일상에 대한 것에 대한 중요성, 일상의 중요성에 대한 성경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묵상을 했지만, 특별히 자기들이 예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신앙, 자기들이 새로운 크리스찬으로서의 정체성, 이 새로운 믿음에 대한 증거들을 수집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에 관한 어떤 증거, 예수님의 사역, 삶, 죽음, 존재 이유, 혹은 그분의 정체에 대한 어떤 증거가 될 만한 것들을 수집했어요.
그 다음에 자신들의 예수에 대한 믿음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새로운 교회의 어떤 정체성에 대한 증거가 될 만한 증거들을 수집을 했어요. 즉, 성경을 단순히 해석을 하면서 이 성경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 대한 예언들을 담고 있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예언들을 담고 있다라고 하면서 그것들을 수집하고 모으고 수집하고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이 사실은 모여서 크리스찬들이 자기들 나름대로의 구약 성경 이해에 대한 풀을 어떤 그런 저장고를 가지고 있었고, 우리가 복음서라든지 바울을 보게 되면 이 저장고에서 많은 구약 성경들이 인용이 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다시 말하면 초기 기독교 성도들은 구약 성경을 해석하면서 예수에 대한 자신들의 새로운 믿음에 대한 증거로서의 구약 성경 구절들을 이해하고 설명하고 해석하고 그것들을 따로 모아서 기록으로 남기든지 아니면 구전으로 남기든지 하면서 따로 모아서 자기들의 해석학적인 어떤 그런 시스템으로 갖추고 있었다. 자, 그런데 기독교 구약 성서에 대한 기독교의 새로운 해석 모델에서 중요한 전제가 하나가 있어요. 그 전제가 뭐냐면 초대교회는 자기들의 정체성, 자기들의 신앙을 증명해야 돼요. 그죠? 우리들의 신앙과 정체성이 유대교와 너무 다른 새로운 것이 아니고, 혹은 우리가 유대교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단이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속되는 구원의 역사 속에 우리가 자연스럽게 등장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야 해요. 그러려면 뭐가 중요하겠어요? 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구원사하고 지금 현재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다음에 우리 기독교에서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사하고 서로 두 개의 다른 것이다, 아니면 동일한 하나의 구원의 사건이다? 예, 동일한 하나의 구원의 사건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해 주어야 해요. 다시 말하면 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약속과 어떤 그 하나님의 어떤 그런 구원사가 신약에 등장하는 교회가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사와 동일한 것이다. 연속성을 강조해 줘야 돼요. 그래서 구약 성경은 과거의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기록을 담고 있는데 이것을 신약에다가, 즉 예수님에다가 교회에다가 계속 적용을 함으로써 초대교회는 하나의 연속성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구약과 초대교회 예수님 사역의 연속성을 만듦으로써 하나님의 하나의 큰 하나님의 구원사 안에서 이렇게 발전이 되어 왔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 대한 예수에 대한 믿음, 예수에 대한 우리의 새로운 믿음, 우리들의 신앙체계, 초대교회가 돌연변이도 아니고 이단도 아니고 과거부터 있던 하나님의 구원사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절정으로 치달은 결과 우리가 나왔다라고 하는 정당성을 확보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사이드 효과가 생길까요?
자, 여러분들 바울의 회심하기 전에, 사도가 되기 전에 직업은 무엇이었나요? 바울은 사도가 되기 전에, 회심하기 전에 바리새인이었죠. 그죠? 바리새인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능한 자였고 율법을 해석하는 자들이었어요. 유대인들은 보통 서기관이 있었죠. 성경을 공부하는 자들이 서기관이었는데 보통 서기관이라고 하는 무리에서 바리새인들이 발전했을 걸로 이렇게 봐요. 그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기본적으로 성경을 연구하는 어떤 그 유대인 집단이었다. 성경 연구가들이었다. 우리로 치면 뭐 신학자, 뭐 그 정도 되겠죠. 그죠? 신학자, 목사 뭐 이 정도 되겠죠. 여러분이나 저처럼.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성경을 읽고 해석을 했죠. 읽고 해석을 하는 것을 자기들의 직업으로 삼았던 사람들이에요. 주로 어디서 했을까요? 예, 안식일날 회당에서 했겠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 성경 해석, 권위 있는 성경 해석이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초대교회는 어떻게 주장을 할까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의 해석 혹은 유대 회당에서 이루어지는 해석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에 의해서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구약 성경의 해석이 더 옳다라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자, 그래서 구약 성경의 이용의 시작에서 처음에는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구약 성경을 통해서 자기들의 새로운 신앙을 정립을 하고 새로운 신앙을 해석하고 새로운 신앙을 방어하고 자기들의 예수 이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해석해 나갔는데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어떤 현상이 발생한다? 이제 구약 성경에 대한 참다운 이해는 어디에서만 발견된다? 예, 교회에서만 발견이 된다. 교회에서만 발견, 제자들의 해석에서만 발견된다. 그러면 유대인들의 해석, 회당에서의 해석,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해석은 어떻다? 불완전한 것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하고 유대교는 시작부터 충돌할 수밖에 없었고 싸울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근데 유대인 회당하고 교회의 구약성서 해석에 있어서 근본적인 충돌을 가져왔던 제일 중요한 이유, 혹은 그 충돌을 더 심화시킬 수밖에 없는 신학적인 전제가 하나 있었어요. 신학적인 전제. 단순히 교회가 우리의 해석이 옳다라고 주장하거나 너희들의 해석은 틀렸다라고 주장을 한 것이 아니라, 하다 보니까 유대인들의 해석하고 크리스찬들의 구약 해석이 근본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어요. 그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 근본적인 이유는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지 않았다라고 믿어요. 그래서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율법을 해석하고 율법을 따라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살 것인가에 집중을 해요. 근데 크리스찬들은 약속된 메시아가 이 땅에 예수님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를 통해서 메시아의 약속이 성취되었다라는 거예요. 즉 예수가 구약의 약속들의 성취라는 거예요. 이 신학적인 전제 하나가 기독교의 초기 기독교의 성서 해석하고 유대인들의 성서 해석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도록 바꾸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초대교회의 구약 성서 해석은 기독론적인 해석이었다. 예수는 누구인가에 대한 해석이었다. 두 번째, 예수는 누구인가라는 해석은 또 뭐다? 우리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새로운 해석을 가져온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마태, 마가, 요한복음 안에는 예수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해석만 담겨 있지만 우리가 누가를 연구하는 이유는 누가복음 안에는 예수는 누구인가에 대한 해석이 담겨 있지만 사도행전 안에는 예수를 믿고 따르는 우리 교회, 새로운 신앙을 가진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은 누구인가에 대한 성서 해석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잠깐 우리가 휴식을 취하도록 하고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한 내용들을 다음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